짠! 제가 오늘은 규현 이게 사실 중고에서 산 거거든요. 제가 백화점에서 S24 서점에서 프랑켄슈타인 원작책을 사러 갔는데 이게 보인 거예요. 그 규현의 그 리스타트 앨범 두 버전이 레디 버전과 스타트 버전. 그래서 사려고 했는데 27,500원 하더라고요, 하나에. 그래서 돈이 없어서요. 사러 왔어요. 아니, 그 중고에서 매물 괜찮은 거 사러 왔어요. <laughs> 이거 뜯어보고 있는데 대박 대박 대박이다. 규현 내가 진짜 엄청 갖고 싶었던 거. 이 실물 좀 보는 거예요. 너무 예쁘다. 실물 뽁뽁이도 갖다 봅시다. 이번엔 뮤공포 포카예요. 그거 뮤공포 포카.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안 늙지 진짜. 곧 40대인라는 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나 또 나만 나이 먹어. 대박 대박 대박. 제가 본 거는 있어가지고 하자 확인해봅시다. 하자 하자. 제가 봤을 때는 하자는 없는 것 같아요. 슬리브가 지금 없어서 나중에 사면 넣어둘게요. 이제 드디어 깝시다. 아, 대박. 근데 어떻게 뜯는 거지? 어떻게 뜯는 거지? 또 뜯어졌다. 대박. 이렇게 하는 거구나. 대박. 구성품. 너무는 뭐지? 이거는 뜯어볼게요. 볼껍규다. 카드홀더랑 같이 있어요. 대박. 얘도 하자. 하자. 하자 있나? 이거 넣어줍시다. 귀여워. 이거는 가사집? 그렇잖아. 그분 줬어. 가사는 너 바라만 보는 내가 미치도록 싫지만. 이것도 제가 나중에 전시해놔야 될 것 같네요. 너무 예쁘고 어떻게 사람이 멋진 거, 귀여운 거, 예쁜 거 다 할 수가 있지? 그런 사람은 이분 처음 봤어요. <laughs> 너무 예뻐. 스티커 있어. 대박. <laughs> 스티커. 근데 얘는 아까워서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얘도 리스트. 얘도 아까워서 없을 것 같네요. <laughs> 예쁘다. 예뻐 예뻐.
얘도 진짜
귀여워. 어떻게 사랑스러워. 이게 포스터. 포스터. 이게 뭐야? 씨. 너무 귀여워. 어떡해. 나 진짜. 이쪽. 얘도 나중에 전시해놔야겠어요.
올려놔야겠어.
화면에.
못 담은 거 같지? 진짜 너무 예쁜데. 그래도 집어넣고 얘는 앨범인가? 앨범 같은데요? 왜 그렇지? 아, 뭔가 시력도 좋아진 것 같아요. 저 원래 시력 안 좋은데. 1.0 상승한 것 같네요. <laughs> 귀여워. 아, 어, CD! CD! 너무 예쁘다. 아, 어떻게 다 예쁠 수가 있지? CD도 예쁘다. 아, 그냥 가져갑시다. 어떻게 있는 거지? 일단 이렇게 넣어둘게요. 다시 넣읍시다. 아, 이거 다 던질 거예요. 끝나고. 집어넣고, 포장지 그냥 집어넣고요. 이거는 다시 또 어떡해. 와, 이거 커피 마시는 거. 이거 있어서 진짜 좋아요. <laughs> 이거 다시 집어넣고. 예쁘다. 불꽃귀랑 녹두기 귤. 너무 귀여워. 아, 중고로 사기 잘한 것 같기도 하고. 너무 귀여워. 저도 이제 귀여운 포카 두 개 더 생겼어요. <laughs> 귀여워. 다시 닫을게요. 이거 아, 됐다. 이것은 뭘까요? 정답은 이 택배 안에 있습니다. 짠! 붕어빵 우피라고 사실 규메 씌워보려고 산 거예요. <laughs> 얘도 너무 귀엽다. 어떡해. 규메 얘를 규메 씌워볼게요. 근데 제가 얘는 누군지 모르겠는데 너무 귀엽다. 윙크하는 거. 윙크. 귀여워. 이제 규메한테 씌워봅시다. 어? 어? 왜 안 되지? 어? 어? <laughs> 어? 나 잘못 샀나?
쓸쓸하게 남겨진
어, 어, 진짜?
한낮 오후의 작은
아니, 다시 씌워줄게요. 얘는 또 어떻게 씌워? 됐다. 화면 끄고 씌워볼게요, 다시. 억지로 막. 짠! 자, 드디어 다시 했습니다. 아, 인스타에서 봤던 거랑 진짜 똑같아요. 저도 이제 궁금이 있어요. 규메도 있어요, 규메도. 아, 신기해. 솔직히 아까 힘을 받았는데 몇 번 좀 하다 보니까 됐어요. 우피가 이거 제가 자주 아, 귀여워. 짠! 오늘은 택배 두 개가 왔는데요. 반택이랑 1택이에요. 저 큰 게 반택이랍니다. 놀랍게도. <laughs> 뜯어볼게요.
세 개를 또 이렇게 크려서 봤을 때 몰랐어. 보인다, 보인다. 포기로부터 구출해줍시다. 카드 숨 쉬어야지. 테이프 이쁘네요. 아, 뜯었다, 뜯었다. 이거 비싸네요. 오케이. 어, 더인가? 어, 이거 이쁘다. 소장해야지. 아이고. 이거 표준 쿠키인가? 예쁘네요. 감사합니다. 자, 이제 이거 제가 갖고 싶은 거예요. 갈망 포카 이거. 입덕 갔을 때부터 엄청 갖고 싶었던 거예요. 키즈 그리팅 중에서 2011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뭔가 올림픽 나가서 1등하고 찍은 느낌이랄까. 검색. 뭐야 이거? 뜯었다. 왜 두 개만 왔지? 에휴. 아, 뜯었다. 너무 예쁘다. 에휴. 짠. 아, 맞네요. 맞아, 맞아. 너무 예쁘다. 아, 저 를 시켰습니다. 오히려 좋아. 맞아. 이거. 아니면 여기서. 두 개 나왔죠? 너무 예쁘다. 자, 그리고 제가 다이소에서 산 슬리브로 넣어줍시다. 드디어 샀어요. 콜분들 그냥 인터넷으로 시켰는데 없어서. 응. 나왔다. 아니. 제대로 넣어줄게요. 오케이. 너무 아름다워. 이제 두 번째 택배입니다. 이거는 더나인물. 규미야. 규미 친구 왔어. 이건 가면 안 될 것 같아. 진짜 안 것 같아. 뭐야, 뭐야. 나왔다. 에어팟이요. 케이스는 키링. 다시 원래대로 해놓고. 네, 규미, 규미. 이거부터 뜯어볼게요. 이거 어떻게 거지? 그냥 이거부터 깔게요. 에어팟 케이스. 진짜 체감상 일주일은 기다린 것 같은 느낌? 이건 분리해서 온 건가? 한번 넣어볼게요. 넣었어요. 어? 어? 왜 안 열리지? 어? 어? 뭐야? 나 반대로 넣었나? 어? 잠깐만. 이거 하드 케이스에서 잘 안 빠지는데.
어땠는지 아직 여름이 남아 왠지 난 조금 지쳤던 하루.
아, 진짜 어떡해? 아니. <laughs> 안 빠지는데요?
아, 오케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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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 안 빠져. 아, 이거 빡 아, 어떡해. 잠깐만, 어떡하냐? 일단 다른 거 키링 할게요. 이거 어떡한 거야? 아, 진짜. 이거 스티커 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해놨죠? 구체 성공. 이쁘다. 이제 펭규도 왼쪽. 네. 왜? 저번에 이렇게 되겠네. 바꿨어? 펭규도 구체 성공. 키링 너무 예쁘네요. 이제 저 에어팟이 문제. 규메. 이제 에어팟이 문제인데. 아, 이거 어떡하냐. 제가 이번에 검색하고 모아볼게요. 충전기라면 된다던데. 아, 부모님의 돈 뺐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제대로 됐다. 아, 대박. 제대로 됐어요. 이제 키링 껴볼게요. 아, 이거 뺐습니다. 이제 넣어볼게요. 아, 너무 예쁘다. 다시는 실수 안 할게. 규메야, 미안. 너무 예뻐. 규메 분신술 성공했습니다. 실패할 뻔했던. 이 스티커도 쓰고 있는데 너무 예뻐요. 아, 귀여워, 귀여워. 구름이 귀여워. 이 키링은 제 가방에 걸어둘게요. 얘는 안 될 것 같아. <laughs> 제가 프랑켄슈타인을 보고 동화 반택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끝나고 편의점 찾아가서 샀어요. 뜬중. 대박. 미쳤더라고요. 귀환은 현장 가서 봐야 돼요, 현장. 근데 너무 예쁘다. 예뻐, 예뻐. 이거 이렇게 뜨는 거였네? 6살 잼민이. 귀여워. 예뻐. 슬리브. 됐어요. 대박. 이 알롱깔롱해. 안녕.